저도 단식을 해본 입장에서 극단적인 상황이더라고 생각해요.
저 사람은 죽을 각오를 하고 있습니다, 지금. 그렇게 걱정되시면 진정으로 저희, 저희들하고 마음을 터놓고 진정으로 대화할 마음이 있습니다.
갑자기 삼십 일이 넘어가게 되면 걱정을 많이 하고.
아니, 전화 안 통하면. 우리를 어떻게 해야 됩니까? 이렇게 생, 저 생활 터전을 뺏기고 이렇게 쫓겨나야 됩니까?
그렇으니까 경배 씨, 저기 건강 생각하시고 건강하셔야 대화를 할 거 아닙니까? 예. 예, 예. 상당히 위험할 수 있는 상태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저희들이 어, 이 공항에 대한 내용은 내용대로 그건 별도의 자리를 갖고서 대화를 해야 되는 것이고요. 이제 단식이라는 극단적인 그런 상황에서 지금 시위를 계속 갖고 있기 때문에 우리 중국 출장 가면서도 어, 우리 관계된 분이나 또는 우리 그 다른 분들께까지도 아무튼 이 상황을 같이 좀 풀어나갈 수 있게끔, 그리고 우리 단식에 관한 경배 씨의 그 마음을 어, 좀 움직일 수 있게끔 하자고 여러 가지 노력을 부탁도 하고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일단 제가 중국 출장에서 지금 막 돌아왔기 때문에 사무실 들어가면서 그동안 걱정됐던 것들과 또 부탁해서 움직였던 부분도 있기 때문에 경배 씨 얼굴도 보고 또 어, 단식부터 풀고 건강을 챙기면서 또 어차피 지금 삶의 터전이 공항으로 포함되면서 그 생긴 문제에 대해서 저희는 충분히 이해를 하고 여러 가지 그 어, 서로 논의를 해야 될 문제, 그리고 또 우리 국토부랑 얘기해야 될 문제에 대해서 도는 도대로 앞으로 노력을 할 거기 때문에 그런 점에 대해서 우선 단식을 좀 풀고 어, 이야기를 해나가자, 그런 이야기를 전하러 왔습니다.
예. 오늘 주교 만나서는 혹시 어떤 예, 말씀 이렇게 오고 가셨는지 간단하게 좀.
어, 주교님께서는 오히려 그 이 경배 씨가 얼굴도 많이 수척했고 어, 오히려 도지사와의 대화도 원하고 있는 것 같으니까 오히려 주교가 나와서 바로 천막에 들러서 대화를 나눠줄 것을 주교님께서 지금 간곡히 지금 사실은 권유를 받고 오는 길입니다.
음.